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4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음양의 조화가 뒤틀린 도로의 충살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음양이 틀어진 도로의 충살을 막고 제거하는 방법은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리한 도로의 형태를 만났을 때 풍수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풍수지리야말로 산림활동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다 할 것입니다. 기존의 풍수학이 도참과 기복, 소음과 발복 사상이 중심이었다면 다양한 문화의 재생산이 이루어지고 창조되어지는 현대에서의 풍수학은 개인적인 차원을 벗어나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공익적 생태 환경에 그 초점이 맞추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기의 작용에 의해 유지되며 기의 조화와 부조화에 의해서 이 건강이 좌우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지구는 자전과 공전을 반복하면서 기의 작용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인간이 호흡을 하는 원리와도 같으며 모든 우주 속에 존재하는 온갖 사물과 현상인 삼라만상이 이렇게 기적인 호흡을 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스듬히 음양이 뒤틀린 도로의 충살이 이 주택을 향해 들어올 때 어떻게 하면 이러한 흉살을 방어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제시된 그림처럼 주택의 우측 백호방위에서 뒤틀린 도로가 치고 들어올 때의 살을 막는 방법은 여러가지 풍수적 방법이 있지만 여기서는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풍수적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백호방의 도로 충살을 그대로 방치해 두면 가족 중에 공황장애가 생길 수 있다고 했으며 피를 부르는 사고가 예고 없이 찾아온다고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백호 방위에서 충해오는 이 도로의 충살을 불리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백호의 도로 충살로 인해서 사업에 실패하거나 사업 부진으로 고생하는 등 모든 일이 순조롭지 않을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집안에 하루도 편안할 수 없고 가족들 간에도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도로의 충살을 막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주택의 대문 밖, 그러니까 대문 밖 도로변의 빈 공간에 뒤틀린 도로가 들어오는 방향 쪽으로 비교적 외관으로 보기 좋은 적당한 큰 돌을 배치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 방법은 충살을 누그러뜨리고 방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능히 도로의 충살을 제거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문 밖 도로 주변에 어지러운 물건이나 보기 흉한 물건들이 보인다면 잘 정리해주거나 깨끗이 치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만약 주택 앞이 타인의 땅이라 할지라도 깨끗이 정리해준다면 결과적으로 자신이 살고 있는 주택 주변에 좋지 않은 살을 제거해서 좋은 에너지를 향유하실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간혹 도로의 충살이나 주택 주변에 좋지 않은 살을 제거한답시고 대문이나 현관에 부적 등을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풍수적으로 볼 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방법들이라 봅니다. 도로의 충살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도로를 배치한 상태로도 능히 이 충살을 제거할 수 있다고 보지만, 먼저 돌을 배치한 상태에서 다시 도로의 충살을 이 시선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 대문이라든가 또는 현관의 입구를 화면에 제시해드린 그림과 같이 고치는 방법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병행하시거나 아니면 첫 번째 방법으로 비스듬히 충하여 들어오는 도로의 충살 방향에 보기 좋은 돌을 배치하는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도로의 충살을 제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느 경우를 막론하고 주택에서 흉한 형상이라든가 이 불리한 도로의 충살을 시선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또한 보이지 않게 해주는 것이 풍수적 지혜라고 봅니다.
이렇게 도로의 충살이라든가 주택 주변의 살들을 이 풍수적 보완을 통해서 가족의 평안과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집안사고나 재화를 미연에 방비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하시는 사업이 점차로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부흥하게 하고자 하는 일련의 풍수적 보완 방법 등은 오랜 풍수적 경험에서 축적된 풍수학의 산물이며 이 모든 것을 생활의 지혜라는 차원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힐링 풍수는 풍수와 의학적 근거에 기초한 산림요법, 식물요법, 온열요법, 그리고 지형, 수욕, 습치유, 물, 조화요법, 그리고 호흡, 심리, 기후, 식이, 정신, 운동요법, 그리고 명상, 기공, 태극권 등을 통해서 풍수적 치유활동을 다양하게 적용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동시에 풍수 인테리어, 주택의 구조와 형태, 그림이라든가 원예, 그리고 가구 배치, 입지 환경이라든가 오행, 팔괘, 그리고 좌향, 하도와 낙서, 그리고 나경, 색상, 비보, 지맥, 자기장이라든가 오행의 색채, 그리고 식물, 음식, 의상, 조형물, 그리고 광물, 나무 등에 이르기까지 이처럼 아주 다양한 소재와 자연물로서 풍수와 융합한 치유활동을 전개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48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공감이 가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다가가는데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제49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